저장성은 강남 문화를 대표하는 곳으로 당대 시인들이 유람했던 천년고도 시탕으로 향합니다. 강남 수향은 장강 하류에 흐르는 물을 따라 이루어진 마을을 이루는데요. 시탕은 그 중에서도 가장 아름다운 풍경을 자랑하는 곳이죠. 고색창연한 이 물의 마을엔 천년의 시간이 켜켜이 쌓여 있습니다.
이곳을 흐르는 이 수로가 중국 춘추시대 때 개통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이곳은 이제 중국 춘추시대에 물이 흐르고 당송대 마을이 있고 그리고 명청시대에 지어진 건축물들이 있는 다양한 시간이 함께 공존하는 그런 공간이에요.
아홉 갈래의 물길이 8개의 구역으로 나누는 시탕. 이들 구역은 이렇게 수많은 다리로 연결돼 있습니다.
아이, <laughs> 다리 참 예쁘네요. 여기가 수향마을이어서 곳곳에 다리가 참 예뻐요. 다리도 많고요.
그 물길을 따라 현재 100여 개의 다리가 놓여 있는데요. 이 옛 마을엔 천년의 시간이 아직도 고스란히 숨쉬고 있습니다. 금강산도 식후경이라 했죠. 동양의 베니스라 불리는 시탕에선 과연 어떤 요리를 먹으면 좋을까요? 그런데 의외의 음식이 이곳에서 유명하답니다. 물의 마을인 이곳에서 족발 요리가 발달했다는군요.
아,
你会讲中文吗？
会说，哎呦，上菜了，菜来了， <laughs> 哟，看起来好看。哎哎，这叫什么名？
这就是我们这边的送子龙屉，就是这边像一种祝福似的，然后生了孩子完了就克，
松子龙蹄啊啊，那个男女无关，生孩子以后吃这个，哦，所以怀孕的时候啊， 야, 이게 지금 송자용제예요.
嗯，对，就怀孕的时候，
우리말로 하자면 뭐냐면 송자 아들을 보내는 용의 이 발굽, 응? 용의 그 발톱. 본래는 이게 뭐 돼지 족발인데 아주 그럴듯하게 이름을 붙였어요. 이 고장의 특산인 이 황주, 이 시탕에 황주와 함께 먹어야 이게 제맛이거든요. 자, 드디어 이제 이 맛있는 이 족발 요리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야, 이렇게 쫙 벌려지는데요. 아, 이게 되게 부드럽네요. 이야, 이거, 우와. <laughs> 이렇게, <laughs> 이거 무슨.
굉장히 먹음직스러운데 과연 그 맛은 어떨까요?
와. 이건 닭고기 맛이에요. 족발 맛이 아닌데? 이거 저 족발 속에 닭다리 들어가 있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아주 고소하고 돼지 냄새 안 나고. 아, 맛있네요.
이곳 사람들 말에 의하면 이 껍질이 특히 맛있다고 합니다. 입에서 뭔가 물컹하고 미끄덩거리는데요.
조금 느끼합니다. 이런 때 이제 황주를 한 잔 먹으면 입에 그냥 그 느끼한 맛이 싹 사라지고 좋네요. 어우, 이거 황주하고 잘 어울리는데요?
옛 시인들도 여행길에서 이렇게 맛난 음식과 술을 먹었겠죠. 이 음식이 시인들의 흥을 돋우고 그 흥이 바로 멋진 시가 되지 않았겠습니까?
아, 좋습니다. 人生得意须尽欢，莫使金樽空对月。
어둠의 장막이 내린 시탕은 더욱 멋스럽게 변합니다. 이제 여정은 타이항 산맥의 신비로운 봉우리 왕망링으로 향합니다.
허난성, 산시성, 허베이성에 걸쳐있는 타이항 산맥. 북쪽은 웅장하고 남쪽은 수려하다는 산맥의 비경을 찾아가는 길. 뜻밖에도 기이한 풍경을 마주했습니다. 동굴 도로입니다. 작은 승합차 한 대 지나갈 정도의 너비로 만들어져 있죠.
이야, 엄청난 길을 가고 있습니다, 지금.
절벽 중간 허리를 감고 돌며 굽잇길이 이어지는데요. 차창으로 보이는 풍경에 사로잡혀 차를 잠시 멈춰 세웠습니다.
이야, 여기 정말 대단한 데네요. 응? 哎呀，王先生，这是什么路啊？
你好，
这是啊？
这就是咱们出名的这个昆山挂壁公路，啊，昆山地名，地名。
挖壁公路，昆山，昆山是地名啊，地名啊啊，真的了不起！什么时候建的？
它是92年，哎，它是咱们昆山老百姓自己手工打造的，哎，对对，人工打造的。
92年啊，92年建的啊，手工的，手工的，手工的。哎呀，
이곳 산촌 사람들이 세상과의 소통을 위해 까마득한 절벽 중간에 길을 낸 겁니다. 그야말로 현대판 우공이산인 셈이죠.
괴벽공로. 이 괴벽이 뭐냐면 괴자가 매달리다는 뜻이잖아요. 우리 궤도 할 때 괴자. 거기다 벽에 매달려가지고 지금 이 길이 낮은 거죠. 아, 위로 까마득한 절벽, 아래로 더 까마득한 절벽. 이 천길 낭떠러지라는 게 바로 이런 데인데 이 낭떠러지 중간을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 여기로 길을 냈네. 대단한 거죠. 이 길 가면서 보는 풍경은 뭐 기가 막히네요.
동굴 창으로 이곳 자연이 한 점 한 점 담깁니다.
当你再次说爱我，
걷는 곳마다 새로운 작품을 감상하니 화랑이 따로 없군요.
交错，才恍
사람들의 피와 땀으로 빚은 이 동굴 또한 하나의 작품.
执着是
험난한 자연을 극복하고 인간이 이뤄낸 걸작품이 아닐까요?
아, 저 원경이 아주 얼마나 장엄하게 장엄하게 파노라마로 펼쳐지네요.
越想忘记越深刻
다시 길을 정해 태항지존이라 불리는 왕망링으로 달려갑니다.
아, 여기 정말 경치가 아주 절경입니다. 절경. 태항산 최고의 경치 왕망령입니다.
웅장하고 기이한 산세가 천하일품인 왕망링. 이곳에 오르니 마오쩌둥의 비서 리루이의 말을 실감합니다. 不登왕망링不识太行山. 왕망링에 오르지 않으면 타이항산을 알 수가 없다. 수십 개의 봉우리로 이루어진 왕망링은 각기 다른 풍경들을 숨겨놓고 있습니다.
야, 정말 봉우리마다 정말 작품의 작품. 신의 그 위대한 손길로 빚은 걸작들이 줄지어 서 있습니다. <laughs> 야, 저 수려한 봉우리들 장가계같이 수려하고, 또 저 웅장함은 태산처럼 웅장하고. 天下奇峰聚，何须五岳盘。 천하의 기봉들이 다 모여있으니 뭐 구태여 오악에 오를 것 뭐 있으랴.
카르스트 지형으로 생겨난 석회암 봉우리들이 절묘하게 솟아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멀리서 보면 장관인데 산을 넘어가자면 난감하단 말이죠.
옛날부터 이 태항산 이 오르는 길이 너무 험해가지고 종종 이제 이 태항산 등산길을 인생의 행로에 많이 비유했어요. 이태백 같은 사람은 뭐 일이 안 풀리니까, 너무 일이 안 풀리니까 태항산을 빌어서 비유하기를, 내가 태항산에 오를 때마다 폭설이 내려가지고 그래 안 해도 힘들어 죽겠는데 그냥 더 힘들게 만드는구나 해가지고 그렇게 이제 한탄을 하곤 했죠. 欲渡黄河冰塞船，江东太行雪满山。闲来垂钓碧溪上，不负乘舟梦自边。行路难，行路难，多歧路济难当。
故事开始琢磨不
다음 날 왕망링 풍경의 활용점정이라 할 수 있는 일출을 맞이합니다.
你在我心里下了
<laughs> 드디어 기다리던 일출입니다. 구름 사이로 떴는데 아이고 너무 이뻐요. 그냥 저 맑은 그냥 홍시가 지금 공중에 떠올랐습니다.
空气开始弥漫你的气息，大脑到心脏都被你占据，你的眼神和唇语还有呼吸， Make me falling。
나는 참 저렇게 아스라이 먼 이 산 그림자들 저렇게 첩첩이 아스라이 멀어져가는 저 원경이 참 좋아요. 저게 마치 이제 시로 말하자면 이제 시의 여운, 음악의 여미 이런 것들이죠. 음악이 끝났지만 그 여운이 쫙 감도는 것처럼.
저 몽롱이 이어지는 봉우리 너머로 우리의 잃어버린 꿈도 그리운 사람의 얼굴도 있을 것만 같습니다.
역사의 현장 백제성에 왔습니다.
我不需要什么用就爱情，我不需要什么星座血型，我不需要什么比你更重要，我不需要什么的什么语言，我不相信什么比你更美，这种感觉会让我有点累。我只需要什么都不需要，今晚的你，我不需要什么。